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백이십팔 강 한자 퀴즈입니다. 앞서 익힐 한자 볼까요? 예. 앞에 달릴 주와 음을 나타내는 도끼월로 구성된 형성자 너물월. 다음은 사람인 옆에 설립, 사람이 서 있는 위치나 지위를 나타내는 자리 위. 다음은 위에 사람인, 그 다음에 기석음, 밑에 또 다리가 골절된 사람의 모습으로서 아주 위험을 표시했다. 위태할 위. 다음 코끼리를 끌고 가는 형상에서 손톱 조화를 나중에 넣어서 확실히 표시해 놓은 거죠. 할 위, 하다 이 뜻입니다. 하다. 그 다음 사람인 옆에 할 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거짓 위. 그 다음 사람인 옆에 다룸 가죽 위, 고급 가죽이죠. 가죽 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클 위. 다음 마찬가지로 실사 옆에 다룸 가죽 위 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시줄 위. 시줄은 가로줄이죠. 다음 에울 위와 에워, 에울 위와 가죽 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에워쌀 위자죠. 에워쌀 위. 그 다음 갈행과 다룸 가죽 위에서 다룬 가죽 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호위할 위, 지킬 위. 다음 가다는 뜻의 시험시험 갈착과 다룬 가죽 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여기 원래 발이 어긋난 모습이랬죠. 성주에. 그래서 어긋날 위. 다음은 여자 여와 개술로 구성되어서, 개술은 뭡니까? 무기죠. 예. 여자가 무기를 쳐다보면서 아주 벌벌 떨고 있는 모습에서 위력을 나타냈다. 위험 위. 그 다음 밭전과 밑에 고기육으로 구성되어서 위장을 나타냈다. 위를 나타내는 밥통위죠. 밥통위. 예. 너물월, 자리 위, 위태로울 위, 할 위, 거짓 위, 클 위, 시줄 위, 에워쌀 위, 호위할 위, 예, 지킬 위, 어긋날 위, 위험 위, 밥통 위. 그렇죠. 예. 오늘 수업 내용 볼까요? 말씀언과 음을 나타내는 밥통 위로 구성되어 위처럼 에워싸서 어떤 개념을 확실히 담아서 말하다. 한 통에 모아서 위처럼 말을 모아서 말하다. 아, 의미가 재밌죠? 는 뜻이 된 글자. 예. 이를 위. 이른다는 것은 말한다는 거죠. 우리 이를 운자도 했죠. 말한다. 예. 위.
이런 소위 하면 뭡니까? 이런 바 이래 되죠. 이런 바, 말하는 바. 예. 다음 갑골문의 자형은 한 여인이 시들어버린 벼포기 옆에 꿇어앉아 있는 모습에서 맡기다 이 뜻이 된 글자. 이후 여자 여자가 아래 자리에 되게 옆에는 원래는 벼화 옆에 앞에 여자애가 됐는데 이 여자애가 밑, 나중에 밑으로 들어갔다. 예. 한 여인이 벼포기 옆에 꿇어앉은 모습, 벼포기를 잡고 있는 모습에서 맡기다 이 뜻이 된, 맡길 뭘까요? 맡길 위. 임무를 맡기다 하면 뭡니까? 위임이죠. 위임. 예. 맡겨서 부탁하다, 위탁하다. 예. 다음 마음심과 음을 나타내는 벼슬 위로 구성된 형성자다. 위는 다리미 위의 고자이므로 다리미처럼 마음을 따뜻하게 펴다는 뜻에서 생긴 자는 벼슬 위 밑에 마음심이 들어가면 뭘까요? 예, 마음이 따뜻하게 한다, 위로하다, 위로할 위자가 되겠죠. 위로할 위. 중국 발음에서는 웨이, 웨이로 발음됐죠. 예, 위로할 위. 예. 이를 위자는 밥통 위에 썸을 빌린 형성자. 맡길 위는 여자에게 벼포기를 맡기다 해서 나온 회의자. 위로할 위는 벼슬 위에 썸을 빌린 형성자가 되었죠. 예. 위로, 뭐 위안, 예? 예. 위령제, 신령을 위로해 주는 거죠. 예. 다음 볼까요? 입구와 음을 나타내는 세추로 구성된 형성자로 빠른 대답을 뜻하여 느린 대답이 대답할 낙과 대를 이룬 자인데 가차되어 오직의 뜻이 된 글자. 세추 앞에 입구가 들어가면 뭘까요? 오직 유. 오직 유인데 앞에 입구가 들어가기 때문에 대답할 유. 이, 이거는 대답할 낙인데, 예, 명심보감에 보면은 부명소시던 유의 불락하고 식재구죽 토진이라. 아버지가 명으로 부르시거든 예 하고 불락 느릿느릿 대답하지 말고 입에 음식이 있으면 뱉고 대답할지어다. 빨리 대답해라 하는 거죠. 예, 여기서 대답할 유도 된다 이런 거죠. 다음 마음심과 음을 나타내는 세추로 이루어진 형성자이다. 설문에서 평범한 생각으로 분류된 자는, 자, 세추 앞에 마음심이 들어갔다. 이것도 오직 유가 되고 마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할 유로 구별되죠. 예. 요는 유와 락의 반대가 되지만 여기는 생각할 유는 뭡니까? 사유할 때 생각사, 생각할 유자가 되는 거죠. 예. 유독하면 뭡니까? 오직이죠. 오직. 오직 홀로 이런 뜻이 되죠. 예.
다음 실사와 음을 나타내는 세 추로 이루어진 형성자다. 본뜻은 사물을 묶는 큰 끈에서 바줄의 뜻이 된 글자, 바유자겠죠. 바유, 별이유. 예. 별이가 뭐냐? 별이라는 것은 밧줄 중에 그 우리 그 뭡니까? 큰 밧줄 있죠. 예. 저기 그물이 있으면 맨 위에 굵은 줄이 별입니다. 별이. 별이유. 예. 별이유는 뭡니까? 예. 그 밧줄을 뜻하기 때문에 뭐 어, 유신. 이때 유자는 어조사로 쓰이죠. 예. 진퇴유곡. 예. 예. 나아가고 물러나면서 그것이 다 뭐 골짜기 같이 아주 파여서 어쩔 수 없다. 예. 이게 진퇴유곡이고, 예. 별이 유자는 핵심을 뜻한다. 별이, 별이는 핵심, 예. 유지하다 할 때 쓰죠. 유지하다. 오직 유는 세추에서, 생각할 유도 세추에서, 별이 유도 세추에서 뭘 빌린 형성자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자, 다음 작다는 뜻의 작을 요와 힘력이 합한 회의자이다. 본뜻은 나이가 어리다 해서 어리다, 약하다의 뜻이 된 글자. 작을 요자에 대해 힘력이 들어갔으니까 힘이 작으니까 약하가, 약하다는 뜻이 되겠죠. 볼까요? 에, 어릴 유, 유치원, 유아 할 때 유자가 힘이 없는 거죠. 참 잘 만드는 글자죠. 회의자입니다. 예. 장유유서, 어른과 어린아이는 차례가 있어야 된다. 그런 거죠. 다음 검문의 자형은 손의 생략형인 또우, 위에 또우고 아래 고기육으로 구성된 회의자이다. 손 안에 물건이 있어 무의 반대자가 있, 반대인 있다의 뜻이 된 글자. 손에 고기를 들고 있는 거죠. 있을 뭘까요? 있을 유. 반대는 없을 무죠. 유무 할 때. 예. 소유했다. 예. 그 다음에 유비무환, 대비함이 있으면은 그 걱정할 것이 없다. 계란 유골, 계란에 뼈가 있다. 예. 먹으려 하니까 계란이 벌써 예, 병아리 되려고 뼈가 있더라. 예. 계란 유골. 황희정승의 고사에 나오는 거죠. 예. 다음 시험시험 갈착과 음을 나타내는 기술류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요 위에가 여기 아들자가 없으면 깃발은자잖아요. 그죠? 예. 갑골문의 자형은 한 사람이 손에 큰 깃발을 들고 있는 모습. 예.
검문에 와서 쉬엄쉬엄 갈착이 들어서 떠돌며 다니다, 걷다의 뜻이 된 자는 뭘까요? 놀유자죠. 예, 지금도 중국에 가면은, 아니면 중국 사람 우리나라 여행 올 때는 앞에 가이드가 깃발을 들고 앞에서 예, 인솔하죠. 예, 그걸 보면 이해될 겁니다. 놀유인데 깃발을 들고 다니면서 논다. 예. 여기서도 주의해야 될 것은 놀유인데 앞에 쉬엄쉬엄 갈착이죠. 쉬엄쉬엄 갈착은 길거리를 떠다니면서 노는 거고, 간체자는 물수자, 물수가 들어갔죠. 물수도 이건 놀유자입니다. 어디 가서 놀겠어요? 물에서 놀겠죠. 예, 그래서 물에서 노는 거와 길거리 다니는 노는 거의 차이가 있겠죠. 예. 놀유는 예, 기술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있을유는 손에 고기를 들고 있는 회의자다. 어릴 유자는 힘이 어린 사람을, 힘이 약함을 나타내는 어릴 유자다. 예. 놀유자는 뭡니까? 음, 놀유자로 구성 유람하다, 뭐 유세하다. 유객, 예, 유객을, 예, 유자를 요로 읽잖아요, 그죠? 예, 우리 그 객자는 입성이니까 중국의 여행객을 요커하죠. 요커, 요커. 예. 놀유. 다음 검문의 자형은 나무에 새로운 가지가 생겨나는 것으로 일반적인 싹을 뜻했다. 예, 싹을 표시했다. 이후에 나오다, 말미암다의 뜻으로 파생된 자는 말미암을 유자죠. 예, 싹이 나오는 모습에서 말미암을 유자가 됐다. 자유, 예, 자유자재 할 때 말미암을 유, 사유, 이유 할 때 예, 말미암을 유자를 쓰죠. 다음 물수와 음을 나타내며 경유하다, 나 따르다 등으로 뜻으로 쓰이는 말미암을 유로 구성된 형성자로 본뜻이 기름인 자, 말미암을 유 앞에 물수가 들어갔다. 기름 유자겠네요. 볼까요? 기름 유, 주유소 할 때 쓰죠. 주유소. 예, 원유, 석유 할 때 기름 유자를 쓰죠. 예. 다음 간단한 뜻의 시험시험 갈착과 음을 나타내는 귀할 귀로 구성되어 귀한 물건을 들고 다니다가 잃어버리다가 본뜻인데 뒤에 남기다의 뜻으로 파생된 자. 남길 뭘까요? 예. 남길유죠. 남길유, 유서, 유훈, 그죠? 예. 유묵, 아, 아주 필체를 남겼다. 남길유, 먹묵. 예. 말미암을 유는 예, 싹이 트는 모습에서 연유되었다라는 것이 뜻을 나타내는 상형자고, 기름유는 말미암을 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남길유는 귀할 귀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예.
자, 오늘 익힐 한자 볼까요? 말씀은 옆에 밥통 위, 밥통처럼 내용을 에워싸서 어떤 것을 확실히 담아서 말하다. 예, 이를 위. 예, 여자가 벼포기를 앉아 맡아 갖고 있는 모습, 맡길 위. 사람 마음심에 예, 벼슬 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위로할 위. 예, 입구와 세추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오직유, 대답할 유. 마음심과 세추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오직유, 생각할 유. 그 다음 실사와 세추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바유, 별이유. 예. 그 다음 작을 여와 힘력으로 구성된 회의자, 어릴 유. 그 다음 손에 고기를 들고 있는 모습, 있을 유자죠. 요 밑에가 고기육인데 한자 사전에는 다룰로 잘못되어 있습니다. 예. 글자가 밑에 가면 다룰이 고기육으로 바뀌죠. 예. 다음은 간단한 뜻은 쉬엄쉬엄 갈착과 기술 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깃발 들고 떠돌아다니는 거죠. 놀 유자죠. 그 다음 싹이 트는 모습을 본던 상형자에서 싹이 연유되었다. 말미암을 유. 그 다음에 물수와 말미암을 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기름유. 그 다음 간단한 뜻의 쉬엄쉬엄 갈착과 예, 귀할 귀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남길유가 되겠죠. 예. 이를 위, 말하다 뜻이죠. 이를 위, 맡길 위, 위로할 위, 오직유, 대답할 유, 오직유, 생각할 유, 바유, 별이유, 어릴 유, 있을 유, 놀 유, 말미암을 유, 기름유, 놀 유, 남길 유. 그렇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